당신이 지금까지 공부했던 모든 방법들, 사실 공부를 못한 게 아니라 뇌한테 사기당한 겁니다. 의대생들이 몇 년 걸릴 내용을 몇 달 만에 암기하고 아이티 개발자들이 삼 개월 만에 새 언어를 마스터하는 비결이 있거든요. 그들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뇌의 작동 원리를 역이용했을 뿐이죠. 지금부터 그 방법 치트키 세 가지를 하나씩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방법은 당신이 불편해서 계속 피해왔던 바로 그것입니다. 새로운 걸 배울 때 답답하고 막막한 그 느낌 말이죠. 농구공을 처음 던졌을 때를 떠올려 보세요. 골대 근처도 못 가고 바닥으로 떨어지는 공을 보면서 창피했던 기억 있죠? 대부분은 그 순간 나는 재능이 없나 봐 라고 생각하고 포기합니다. 그런데 유씨엘에이의 학습 연구자 로버트 비요크가 발견한 건 정반대였어요. 그는 이걸 바람직한 어려움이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쉽게 말해서 뭔가 어렵게 느껴진다는 건 당신의 뇌가 진짜로 배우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뇌는 고생해야만 아, 이건 중요한 정보구나 라고 판단해서 장기 기억으로 저장합니다. 형광펜으로 줄 긋는 게 왜 소용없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전혀 힘들지 않으니까요. 뇌는 그냥 배경 소음 정도로 취급하고 지나갑니다. 반대로 문제를 풀다가 막혀서 한참 끙끙대는 건 완전히 다릅니다. 뇌가 이건 절대 잊으면 안 되겠어 라고 깊이 새기는 순간이거든요. 첫 출근 날을 생각해보세요. 이름도 몰라, 길도 몰라, 시스템도 몰라서 온종일 헤맸잖아요. 그런데 한 달 뒤엔 전부 다 외우고 있고 두 달 뒤엔 신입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 혼란스러움이 실력을 만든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어려움을 피할 때 당신은 그 속으로 뛰어드세요. 쉽게 들어간 건 쉽게 나가지만 힘들게 들어간 건 영원히 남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당신이 이미 매일 하고 있는 건데 공부할 때만큼은 절대 안 하는 겁니다. 새 게임을 샀다고 상상해보세요. 어떻게 시작하죠? 유튜브에서 공략 영상 오십 개 보고 조작법 외우고 위키 읽어요? 아니죠. 그냥 시작 버튼 누르고 플레이하면서 죽고 배우고 또 죽고 또 배우죠. 설명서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이십 판 하고 나면 벌써 첫 단계는 클리어합니다. 바로 이게 핵심입니다. 워싱턴 대학에서 이천육 년에 진행한 실험이 있어요. 학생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같은 자료를 같은 시간 동안 공부하게 했습니다. A팀은 교재를 반복해서 읽었고 B팀은 스스로 시험을 봤어요. 일주일 뒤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스스로 시험 본 팀이 오십 퍼센트나 더 많이 기억했거든요. 왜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당신의 뇌에는 저장 모드와 인출 모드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장에만 집중하죠. 읽고 형광펜 긋고 노트 필기하면서 정보를 집어넣기만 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인출이에요. 예를 들어 친구 전화번호를 외운다고 해봅시다. 화면을 백 번 쳐다보는 것과 한 번 보고 눈을 돌린 뒤 떠올려 보는 것 중에 뭐가 더 효과적일까요? 당연히 후자죠. 기억을 끄집어내려고 애쓰는 그 과정 자체가 뇌에 각인시키는 겁니다. 읽기는 수동적이에요. 정보가 그냥 들어왔다가 나가죠. 반면에 인출은 능동적입니다. 뇌가 찾고 버둥대고 재구성하면서 학습이 일어나거든요. 그럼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까요? 생물학 교과서 한 장을 읽었다고 해봅시다. 대부분은 중요한 부분, 형광펜 긋고 예쁘게 필기하고 다음 장으로 넘어갑니다. 필기 노트가 예뻐 보이면 뭐합니까? 시험 점수는 안 나오는데요. 대신 이렇게 해보세요. 한 장을 읽고 책을 닫으세요. 그리고 기억나는 모든 걸 종이에 써내려가는 겁니다. 당연히 많이 빠뜨릴 거예요. 좋습니다. 그 빠뜨리는 과정, 그 헷갈리는 순간이 바로 학습이거든요. 틀린 답은 당신이 채워야 할 구멍을 보여주는 지도입니다. 실수는 실패가 아니라 학습 과정 그 자체예요. 기출문제, 연습 문제, 플래시카드, 안키, 퀴즐렛 같은 도구들이 왜 효과적인지 이제 아시겠죠? 전부 인출을 강제하니까요. 보기 좋은 필기보다 보기 흉한 연습이 백 배 낫습니다. 핵심을 정리하면 이겁니다. 당신의 뇌는 정보를 넣을 때가 아니라 꺼낼 때 배웁니다. 스스로 시험 볼 때마다 설령 틀리더라도 기억은 더 강해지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이 필기 노트를 다섯 번 읽는 동안 당신은 한 번만 테스트해도 더 많이 기억할 겁니다. 이게 오늘 이야기의 두 번째 치트키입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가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건 정말 강력합니다. 심리학자 헤르만 에빙하우스는 우리가 얼마나 빠르게 잊어버리는지를 설명하는 망각곡선이라는 개념을 발견했습니다. 당신의 뇌는 새로 배운 정보의 구십 퍼센트를 일주일 안에 자동으로 삭제합니다. 이건 버그가 아니네요. 생물학적으로 설계된 패턴이거든요. 그런데 에빙하우스는 이 패턴을 역이용하는 방법도 찾아냈습니다. 경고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이 방법은 너무 단순해 보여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정말 효과 있겠어? 라고 의심하거든요. 하지만 그 의심은 틀렸을 확률이 높아요. 패턴은 이렇습니다. 첫날에는 배운 내용을 백 퍼센트 기억하는데 이 일 차엔 오십 퍼센트로 떨어지고 칠 일 차엔 고작 십 퍼센트만 남습니다. 뇌가 정보를 지우는 일정표가 예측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은 이 사실을 알면서도 실패합니다. 비결은 타이밍이에요. 적절한 순간에 스스로 시험을 보면 망각 곡선을 리셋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리셋할 때마다 곡선은 점점 더 완만해집니다. 정보가 더 오래 유지되는 거죠.
이게 바로 세 번째 치트키, 간격 반복입니다. 작동 원리를 보여드릴게요. 오늘 새로운 걸 배웠다고 해봅시다. 내일이면 뇌가 절반을 지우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만약 내일 스스로 테스트한다면, 단순히 다시 읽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인출 테스트를 한다면 흥미로운 일이 벌어집니다. 곡선이 리셋되면서 삼 일 후에 절반을 잊어버리는 대신 이십 퍼센트 정도만 잊게 되거든요. 삼 일째 되는 날 또 테스트하면 곡선이 한 번 더 리셋되는데 이번엔 훨씬 더 평평해집니다. 칠 일째에 마지막으로 테스트하면 이제 그 정보는 거의 영구적으로 저장돼요. 뇌가 이걸 계속 요구하네? 이건 정말 중요한가 보다. 영구 보관하자라고 결정하는 겁니다. 핵심은 타이밍이에요. 너무 빨리 테스트하면, 예를 들어 한 시간 후에 하면 뇌가 기억하려고 애쓸 필요가 없으니까 효과가 약합니다. 너무 늦게 테스트하면 한 달 뒤 같은 경우엔 이미 다 잊어버려서 처음부터 다시 배워야 하죠. 가장 좋은 타이밍은 잊어버리기 직전입니다. 정보를 끄집어내는데 노력이 필요한 바로 그 순간이거든요. 그 노력이 기억을 강화하는 거예요. 복잡하게 들리지만 자동화하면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Anki나 랩노트 같은 플래시카드 앱을 쓰면 돼요. 카드를 한 번만 만들어 두면 알고리즘이 당신이 잊기 시작할 시점을 기준으로 다시 보여줍니다. 의대생들이 수천 개의 의학 용어를 외우는 게 바로 이 방법입니다. 복잡한 앱 없이 간단한 일정표로도 충분해요. 일 일차에 주제 A를 배우고 삼 일차에 주제 A를 복습하면서 주제 B를 배우고 칠 일차에 둘 다 복습하는 식이죠. 정확한 날짜보다 중요한 건 간격 자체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시험 전날 밤을 새우면서 이미 잊어버린 걸 처음부터 다시 배우는 동안 당신은 일주일 간격으로 복습해서 영원히 기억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여기까지 이해했다면 이제 이 방법과 함께 가야 할 방식이 하나 더 남아 있습니다. 바로 interleaving입니다. 여기서부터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어요. 연습하는 순서까지 중요하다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사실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번에 한 주제씩 연습하죠. 덧셈을 마스터하고 그 다음 뺄셈, 그 다음 곱셈, 체계적이고 논리적으로 느껴집니다. 완전히 틀렸어요. 사우스 플로리다 대학의 더그 로어 연구원이 수학 전공 학생들로 실험했거든요. 똑같은 자료, 똑같은 연습 시간인데 유일한 차이는 연습 순서였습니다. A팀은 평소처럼 했어요. 덧셈 문제 전부, 그 다음 뺄셈 문제 전부, 그 다음 곱셈 문제 전부. 한 번에 하나씩 완벽해질 때까지 반복했죠. B팀은 모든 걸 섞었습니다. 덧셈 하나, 뺄셈 하나, 곱셈 하나, 다시 덧셈. 주제를 계속 왔다 갔다 했어요. 테스트 날에 B팀이 A팀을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조금이 아니라 엄청나게요. 말도 안 되는 결과죠. 무질서한 방식이 어떻게 체계적인 방식을 이길 수 있을까요? 이유는 이렇습니다.
한 번에 한 주제만 연습하면 뇌가 패턴을 너무 빨리 파악합니다. 아, 이거 전부 덧셈 문제네. 그냥 더하면 되겠구나. 당신은 실제로 언제 덧셈을 써야 하는지 배우는 게 아니에요. 이미 알고 있거든요. 모든 문제가 같은 유형이니까요. 하지만 여러 주제를 섞으면 뇌가 뭔가 다른 걸 해야 합니다. 잠깐, 이건 덧셈 문제야 아니면 뺄셈 문제야? 이렇게 어떤 기술을 써야 할지 파악하는 단계가 추가되는데 이게 바로 실제 시험에서 필요한 능력이거든요. 단순히 문제 푸는 단계를 외우는 게 아니라 주제 간의 차이를 이해하게 만드는 거죠. 실제로 어떻게 보이는지 예를 들어볼게요. 수학 시험에 대수, 기하, 응용 문제 이렇게 세 가지가 나온다고 칩시다. 대부분은 대수 전체를 먼저 공부하고 그 다음 기하, 그 다음 응용 문제를 공부합니다. 한 번에 하나씩요. 교과서도 그렇게 구성돼 있고 우리도 그렇게 배웠으니까요. 그런데 문제는 실제 시험에서는 그렇게 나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기하 문제 하나, 응용 문제 하나, 대수 하나, 다시 기하, 전부 뒤섞여 나오죠. 만약 순서대로만 연습했다면 뇌는 전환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어요. 시험장에서 얼어붙는 겁니다. Interleaving 접근법은 이렇습니다. 연습할 때 섞으세요. 대수를 조금 하다가 바로 기하로 넘어가고 다시 대수로 돌아왔다가 다시 응용 문제 풀고 무작위로 주제를 섞어서 스스로 퀴즈를 내고 플래시카드도 주제별로 섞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헷갈려서 자꾸 틀리는데요. 분명 이럴 거예요. 그게 정상입니다. 그 헷갈림이 바로 뇌가 주제들을 서로 연결하고 있다는 신호거든요. 이게 대수 문제인가? 기하 문제인가? X값을 구해야 하나? 면적을 계산해야 하나? 이렇게 구분하는 법을 배우는 거예요. 시험에서 요구하는 게 바로 이겁니다. 같은 원리가 모든 분야에 적용됩니다. 언어를 배울 때도 어휘만 쭉 외우고 그 다음 문법만 쭉 하고 그 다음 듣기만 쭉 하면 안 돼요. 섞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정리입니다. 간격 반복으로 복습하고 주제를 섞어서 연습하세요. 이 조합은 말도 안 되게 강력합니다. 망각 곡선을 이기면서 동시에 배우는 모든 걸 연결시키는 거거든요. 핵심은 이겁니다. 연습할 때 바보처럼 느껴지는 게 시험에서 천재처럼 보이게 만듭니다. 코딩을 배우든 면접을 준비하든 엠씨에이티를 준비하든 부업을 시작하든 이건 단순한 공부 팁이 아니에요. 불공정한 이점입니다. 실제로 연구들을 보면 새로운 기술을 빠르게 배우는 사람들은 커리어 속도 자체가 다릅니다. 원격 근무와 경력 전환이 흔한 요즘, 당신의 학습 속도가 곧 당신의 수익 속도죠. 이 방법들은 시간을 절약하는 걸 넘어서 당신의 가치를 바꿉니다. 다른 모든 사람들이 느리고 비효율적인 방법으로 힘들게 공부하는 동안 당신은 이미 치트키를 손에 쥔 겁니다. 뇌를 설득하지 말고 뇌를 이용하세요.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